음. 엄마는 그냥 내가 딱 보이는 대로 먼저 말씀을 드릴게.
네.
그냥 엄마는 살아온 게 참 엄마 힘들었어. 응.
네.
그런데다가 어, 엄마 우울증 같이 그런 것도 있어. 응? 그리고 엄마가 내가 볼 땐 그래. 부모 덕도 없고 형제 덕도 없고 엄마는 그래요. 그래서 엄마가 내가 뭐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막 이렇게 해서 엄마가 편하게 살 팔자는 못 돼. 어?
아, 제가 벌어서 제가 그냥 저, 저 벌어서 그냥 제가 혼자.
응, 응, 맞잖아. 그리고 엄마는 지금 보면은 점은 보러 다녀 보셨어요?
아, 그러니까 처음 보러 많이 솔직히 많이 다녔어요.
어, 나 눈물이 나지.
근데 근데 많이 다녔는데 그냥 나오면은 솔직히 말해서 무료 점사는 처음이거든요.
응, 응, 네,
<laughs> 근데 운, 운 좋게 어떻게 됐는데 그래서 돈 주고 계속 보러 엄청 많이 다녔는데 진짜 솔직히 점사비가 아까, 아깝다 그런 생각 있잖아.
네, 응, 음,
어, 뭐지? 오 분, 십 분 뭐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고 뭐 이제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상하게 아 이제 전부로 다니지 말아야지 안 가야지 이렇게 하면서도 이상하게 계속 돌더라고요.
네, 음, 어,
계속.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막 이제 제가 솔직히 유튜브를 많이 봐요.
음,
이게 안 풀리니까 내가 이렇게 점사 보러 다녀도 속이 후련하지 않고 뭔가가 막 답답하고 이러니까 이제 계속 유튜브를 보는 거야.
네, 음, 음.
누가 소개를 해가지고 보기 시작했는데 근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딱히
엄마가 몸주 할머니가 있어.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 아니 그냥 뭐 그냥 뭐 신 받아야 된다 그 소리만 하지.
그니까 그게 그 말이에요.
어 몸주가 누군지 뭐 어, 그런 것도.
음. 근데 원체 그 이제 엄마 진 엄마가 외가도 있고 친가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네.
근데 이제 보면은 친가 쪽에서도 그렇고 외가 쪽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빌던 공덕이 많은 집안이야, 집안이.
엄마 아빠가 두 분이 다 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제가 그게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하, 어, 예, 어릴 때도 이제 엄마가 이렇게 고장치고 뭐 막 뭐를 이제 해 경문을 뭐 하는지 뭔지 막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아빠가 대잡이 하셨거든요.
음. 아, 두 분 다 무당을 하셨어요? 음.
엄청 유명했었거든요.
어.
근데 막 이 대를 잡고 막 여기를 막 이래 흔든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너무 어렸으니까 그게 뭔지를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음.
그냥 본인이 모르고 살았단 모르는데 지금 다 뭐 할머니 할아버지 다 이렇게 뭐 완전히 무슨 분리자고 들어오는 신명인데 이거 자식들 어떻게 할 거야? 애기 중 하나가 좀 그런 애 있지 않아요?
애기 중에 아, 아직 어 셋째가
응, 응,
딸만 넷인데 지금 이제 셋째가 제일 문제가 많아요.
응, 응, 응,
셋째하고 넷째가 학교 다닐 때도 맨날 같이 오라고 이게 그 고등학교는 졸업을 막 해야 되잖아요.
응, 응,
요즘에 대학교 나와도 진짜 직장 못 얻어서 막 그랬는데 그 나가면은 위치 추적해서 잡아오고 나가면 잡아오고
응. 애들이 바람이 자꾸 부니까 애들이 지들도 마음을 지 마음을 못 잡아. 어? 그리고 엄마가 솔직히 혼내주고 싶대. 할아버지는 그래. 어? 그냥 동동동동 거리면서 남을 빌어주고만 했어도 괜찮단 말이야. 어? 엄마가 무당 뺨친다 그랬지 내가. 어? 엄마 말 안 하고 있어도 사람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보면 엄마도 알아. 지금
그런 거는 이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안 안 보려고 그래.
사지멀쩡이 사는 것도
사람들을 안 쳐다보려고 그래. 이제 치, 쳐다보면은 아 어떻게 또 어떻게 또 그게 느낌이 오니까 그냥 내가 아예 직장 생활 하면서도 이제 신입들이 들어오고 이제 선생님들이 바뀌고 그러면은 이제 보잖아요.
응,
그러면은 나는 안 볼라 그러는데 어머 성격 뭐 같네? 뭐, 막 이런 게 막 보이니까 그냥 그래서 내가 아, 뭐, 아유 막 이러고 있는데 그냥 안 보려고 그러기는 하는데 그냥 속으로 막 아, 저 사람이 저렇구나.
응, 당연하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사는 거 아니여. 예? 내가 고집으로 버틸 것 같으면 어떻게 누가 신 다 안 모시지. 어? 원래는 엄마가 자식들을 봐서도 했어야 돼. 그리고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엄마 죽이려고 온 거 아니잖아. 예? 엄마도 엄마지만 내 애들이 있잖아.
응.
애들이 잘 필르려면은 엄마가 이렇게 해서 내가 볼 땐 그래. 어머니가 살았을 때 뭐 연금하게 이렇게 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 막 잘 불리고 이렇게.
근데 아버지가 좀 많이 대단하셨었어요.
응, 응. 그러니까,
죽은 사람을 막 다른 사람이 가서 못하면 아버지가 가서 에이 뭐야 이렇게 하면은 막 일어나고 그랬다고 하시더라고.
응. 그러니까 이 집이 다 신이야. 근데 봐봐요. 엄마가 안 했잖아. 엄마가 안 빌고 안 했잖아. 이게 자식한테 간다고.
근데 교회를 열심히 다녔잖아. 하나님한테 빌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빈 거는 하나님한테 빌어서 잘 사냐고 지금.
새벽기도 해가면서 하나님한테 빌.
막말로. 그렇잖아요. 어? 나 그런 사람 많이 봤어. 하나님한테 가서 빌은, 비는 것도 빈 거 아니냐고. 근데 그건 틀려.
응, 엄청 빌었죠 진짜.
내가 내 조상이고 신을 받들어 모실 집은 받들어 모셔야 되고 이 집이 그래서 이 저 뭐야 아버지 쪽에도 할머니가 있는데 인양반도 단지를 모셨었는가 업벌전도 있어.
아,
에?
아셔?
저는 애할머니하고 애, 우리 조상들은 애할머니밖에 몰라요.
응.
본 사람이 없어.
업벌전이 있어, 아버지가. 아버지네 쪽에가. 그러니까 양쪽으로 신명이야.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사는 게 고력도 많고, 엄마 지금 봐. 내 몸이 으스러져서 이렇게 으스러지도록 일을 하고, 어? 그 좋은 소리도 못 들어. 어? 그리고 막 이렇게 뭐, 사람 보면 뭐, 이렇게 보면 알죠.
어, 아니 그냥 느낌만. 그냥 어, 음,
그러니까 느낌, 그게 그거야. 잠은 잘 자요?
아, 잠 못 자요.
당연히 안 재우지.
하루에 진짜 한 시간도 못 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깐 자면 일어나야 돼, 눈 떠야 돼.
아니 이렇게 잠을 잔 건지 뭐 어쩐 건지 뭐.
음, 이 집에 말명 대신바람이고 돈을 갖다가 벌었어도 어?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염병할 어? 입에서 욕도 나와. 어? 인간이 인간이 똑똑치를 못해서 이렇게 힘들게 오셨어. 어? 이 집은 다른 거 없어. 할머니 하나가 그냥 대빵 이 할머니가 이렇게 연금해. 응? 엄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엄마 신령님이고 조상님한테 할 말이 있어요?
어, 아니 그 저기 그 교회 열심히 다니고 그래도 진짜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새벽마다 나가서 빌고 주일날이고 뭐가 했는데 안 되는 거야.
아유.
자꾸 뭐 우환이 생기고 뒤집어지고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엄마 아빠가 이 길을 갔으니까 한번 어? 선생님들한테 가서 한번 물어나 보자. 그러고 이제 다니기 예,
너 몸을 갖다가 그냥 다, 어? 아작을 내놔 정신 차릴 거네. 내가 동잔데 내 웬만하면 안 나올라 그랬는데, 어? 엄마는 알면서도 안 한 게 죄야. 열이 받아 죽겠어. 어쩔 때는 막 오들오들 추운 것 같고, 어쩔 때는 열이 팍팍 올랐다가, 어?
열 많아요. 그래서 양말도 겨울에 잘 안 신어요.
이게 엄마 열이 아니야. 속에서 천불이 나서 그래. 신령에서. 어? 왜 똥꼬집으로 살아갖고 이렇게 힘들게 살아? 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산대 지금.
맞아요.
어?
맨날 예.
늘어나지도 않고 요즘은 눈도 안 좋아. 어?
백내장 왔다 그래.
그래, 눈도 안 좋아.
백내장. 이쪽만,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만.
눈도 안 좋아.
오른쪽만.
그런데다가 가만히 있다가도 갑자기 난데없이 벼랑간에 막, 어? 막 화딱지가 나고. 혼나야 돼.
그 혼자서 많이 울었지요. 신랑 몰래 혼자서 막 많이, 많이 진짜 많이 울었.
울면 뭐 할 거야? 어? 에휴. 아니 뭐 굿은 해봤어?
굿 엄청 많이 했지요.
에휴.
조상가리에다가 엄마 아빠 천도에다가.
아니 뭐 단지를 모셔놓 단지를 모셔놓고 했어?
아니요.
안 했어? 그 아니 뭐 단지를 모시든지 대감을 모시든지 업을 모시든지 해야 뭐 집구석이 돌아가지.
단지는 아니고.
이제 와서 누가 신을 받을 건데. 내가 볼 때는 셋째 있지.
아, 예, 예.
셋째. 걔가 신기가 있어.
아, 걔가 지금 그렇게 속썩이고 집 나가서 집 나가서 그래.
걔가 왔다 갔다 하잖아. 변덕도 죽고 있고.
예.
셋째. 어? 걔가 그래. 어떻게 할 거야? 걔, 걔 무당 만들자 그러면은 할 거야?
걔가 이렇게 뚱뚱한데.
뚱뚱한 거랑 날씬한 거랑 뭔 상관이야.
뚱뚱하면 못 뛰잖아. 이거 뛸 때 못 뛰잖아.
상관없어. 이 집에 만신 나와야 돼.
예. 그걸 누르는 방법이 있잖아요.
어떻게 할 거야? 왜 자식한테 대물림을 하셔? 어? 누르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어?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양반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 판단을 받으셔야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지금 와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자꾸 애들한테 넘실대. 이쪽으로도 갔다가 저쪽으로도 갔다가, 응? 그래도 첫째, 둘째는 괜찮아. 응? 근데 막내, 그 막내 걔 몇 살이야?
걔 애기 있어요. <laughs> 네 살, 어, 걔가 스물일곱 살인가?
그 몇 살이야? 걔네 둘을 갖다 왔다 갔다 하네. 그나마 걔는 결혼을 하고 나니까 좀 난 거고, 그 셋째 있지? 셋째.
예.
얘한테 자꾸 왔다 갔다 해. 얘 막 어쩔 때 몸뚱이 아프다 그러고 머리 아프다 그러고 막 그럴 거야. 안 그래?
예.
이것들을 가만히 냅둬야 되냐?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 할머니가. 걔도 엄마 나가 있어도 지 속이 지 속이 아니야. 지도 혼자 울어. 응?
술을 많이 먹어요. 어, 술 먹고 혼자 울고 술 먹고 울고.
당연하지. 완전 가물인데요.
예, 술을 많이 먹어요.
응? 걔 돈 쓰는 거 술 처먹는 걸로 많이 들어가.
어, 다 그래요. 다 술로다가 다.
그지?
집에서 아빠랑 있어도 술 먹는 척.
응. 걔 그렇게 냅뒀다가 정신 나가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엄마도 엄마지만 이게 다 지금 그 셋째한테 다 내려갔다고 지금. 걔 막 어깨 아파 어디 아파 막 그런 소리 할 거야. 속도 미식거렸다 머리통도 깨지고 더웠다 추웠다. 이 집은 그냥 말할 것도 없어. 날 잡아서 너냐 너냐 둘 중에 하나 이렇게 잡재.
엄마냐 딸이냐?
어 근데 그것도 안 되잖아?
아이고 참.
그것도 안 되면 그냥 업으로 모셔가지고 어? 그냥 친구처럼 그렇게 지내든가 이렇게 해서 어?
근데 그 표시가 나잖아.
놀러 가든가.
집안 신랑.
아니 그냥 요만한 그냥 도자기 같이 생겼어.
어.
그냥
아니 근데 신랑이 살림살이를 다 하거든. 너무 여자야.
응, 응.
나랑 반대야. 난 밖에 가서 일하는 걸 좋아하고 신랑은 집에서 살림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
신랑 신랑 얘기하지 마. 짜증나요.
어, 저 속옷까지 다 정리를 해서 어디다 모실 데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떤 선생님이 장군신이 들어왔으니까 장군 그 옷 있잖아요.
그렇게 해도 되고 몸으로 받아도 돼요.
그
몸으로 어?
몸으로.
어, 몸으로 받아도 돼. 어? 그러니까 이 집이 돈을 벌었어도 진작 또 벌고도 했어야 되고 그렇다고 아저씨가 크게 한 게 뭐 있어?
아, 그래가지고
있어?
이거 영상 끝나고 <laughs> 이거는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응.
그래서 이건 영상 그 내용만 지금 하고 나머지는 나중에.
응. 그러니까 엄마야가 미쳐 죽기 일부 직전이야. 어? 잠을 재우나, 어? 무슨 밥은 먹어도, 어? 먹는 거야 뭐야? 어? 사람이, 어? 매가리도 없고 엄마 정신력으로 일하는 거야 지금.
깡다구.
어.
깡다구. 저도 알아요. 아, 깡, 아, 죽기 아니면 살기다. 뭐 설마 죽이기야 하겠냐.
나머지는 영상 이거 이제 뭐 엄마는 이거 끝나고 얘기할게. 엄마도 나한테 할 게 많을 거야. 어? 그래서 얘기를 좀 해보자고. 뭐가 답인지 어떤 건지 알아야지. 이거를 엄마 이렇게 살다가는 죽도 밥도 안 돼요. 이제 버틸 힘도 없어. 어? 그러니까 몸도 몸대로 그렇고 우울하고 막 이러잖아. 그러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보시자고. 알았죠? 대답을 해.
아, 네.
음. 어쨌든 오늘 상담 이따 끝나고도 잘 해드릴 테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